달콤한 말씀, 행복한 하루, 말씀 묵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구약성경 사무엘하 14장 1절에서 20절 말씀입니다.
제14장. 스루야의 아들 요압이 왕의 마음이 압살롬에게로 향하는 줄 알고 드고아에 사람을 보내 거기서 지혜로운 여인 하나를 데려다가 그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상주가 된 것처럼 상복을 입고 기름을 바르지 말고 죽은 사람을 위하여 오래 슬퍼하는 여인같이 하고 왕께 들어가서 그에게 이러이러하게 말하라.
하고 요압이 그의 입에 할 말을 넣어주니라. 드고아 여인이 왕께 아뢰 때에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이르되
왕이여 도우소서.
무슨 일이냐?
나는 진정으로 과부니이다. 남편은 죽고 이 여종에게 아들 둘이 있더니 그들이 들에서 싸우나 그들을 말리는 사람이 아무도 없으므로 한 아이가 다른 아이를 쳐 죽인지라. 온 족속이 일어나서 당신의 여종 나를 핍박하여 말하기를 그의 동생을 쳐 죽인 자를 내놓으라. 우리가 그의 동생 죽인 죄를 갚아 그를 죽여 상속자 될 것까지 끊겠노라 하오니 그러한즉 그들이 내게 남아있는 숯불을 꺼서 내 남편의 이름과 씨를 세상에 남겨두지 아니하겠나이다.
네 집으로 가라. 내가 너를 위하여 명령을 내리리라.
내 주 왕이여, 그 죄는 나와 내 아버지의 집으로 돌릴 것이니 왕과 왕위는 허물이 없으리이다.
누구든지 네게 말하는 자를 내게로 데려오라. 그가 다시는 너를 건드리지도 못하리라.
청하건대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사 원수 갚는 자가 더 죽이지 못하게 하옵소서. 내 아들을 죽일까 두렵나이다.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아들의 머리카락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청하건대 당신의 여종을 용납하여 한 말씀을 내 주 왕께 여쭙게 하옵소서.
말하라.
그러면 어찌하여 왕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대하여 이 같은 생각을 하셨나이까? 이 말씀을 하심으로 왕께서 죄 있는 사람같이 되심은 그 내쫓긴 자를 왕께서 집으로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우리는 필경 죽으리니 땅에 쏟아진 물을 다시 담지 못함 같을 것이오나 하나님은 생명을 빼앗지 아니하시고 방책을 베푸사 내쫓긴 자가 하나님께 버린 자가 되지 아니하게 하시나이다.
이제 내가 와서 내 주 왕께 이 말씀을 여쭙는 것은 백성들이 나를 두렵게 함으로 당신의 여종이 스스로 말하기를 내가 왕께 여쭈오면 혹시 종이 청하는 것을 왕께서 시행하실 것이라. 왕께서 들으시고 나와 내 아들을 함께 하나님의 기업에서 끊을 자의 손으로부터 주의 종을 구원하시리라 함이니이다. 당신의 여종이 또 스스로 말하기를 내 주 왕의 말씀이 나의 위로가 되기를 원한다 하였사오니 이는 내 주 왕께서 하나님의 사자같이 선과 악을 분간하심이니이다. 원하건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과 같이 계시옵소서.
바라노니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내게 숨기지 말라.
내 주 왕은 말씀하옵소서.
이 모든 일에 요압이 너와 함께 하였느냐?
내 주 왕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옵나니 내 주 왕의 말씀을 좌로나 우로나 옮길 자가 없으리이다. 왕의 종 요압이 내게 명령하였고 그가 이 모든 말을 왕의 여종의 입에 넣어주었사오니 이는 왕의 종 요압이 이 일의 형편을 바꾸려 하여 이렇게 함이니이다. 내 주 왕의 지혜는 하나님의 사자의 지혜와 같아서 땅에 있는 일을 다 아시나이다.
얼마 전에 다윗 왕의 첫째 아들 암논이 다윗의 셋째 아들 압살롬의 누이인 다말을 겁탈했습니다. 이로 인해 압살롬이 첫째 형 암논에게 이제 앙심을 품게 되죠. 그리고 압살롬이 2년간 복수할 기회를 엿보다가 이제 다윗의 아들들, 즉 자기 형제들 다 파티에 초대했어요. 그래서 이 파티를 열었을 때 이제 암논도 같이 왔죠. 첫째 형. 그래서 파티가 한창 무르익은 자리에서 압살롬이 자기의 종들을 시켜서 첫째 형 암논을 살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압살롬은 그 길로 이제 도망을 치게 되죠. 그리고 갈릴리 호수 동편 땅에 있는 그술 땅 그술왕 달매에게로 도망을 치게 됩니다. 그리고는 이제 3년이 지나게 됩니다. 처음에는 다윗의 마음이 얼마나 속상했을지 우리는 안 봐도 뻔하죠. 예. 왜냐하면은 자신이 낳은 아들들끼리 서로 죽고 죽이는 이런 사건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예. 그렇다고 또 셋째 아들 압살롬까지 이를 수는 없는 일이죠. 그래서 그 압살롬을 다시 데려오고 싶은데 데려오려면은 이제 명분이 필요한데 명분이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오늘 말씀 보면 1절에서 3절 사이에 드디어 다윗 왕의 이제 장군인 요압이 나서게 됩니다. 예, 정치적인 야심가에 술수와 또 모략에 능한 자가 바로 요압이었죠. 그래서 요압이 다윗의 마음을 잘 간파했습니다. 다윗의 가려운 데를 긁어주는 거죠. 즉 아빠로서 압살롬을 데려오고 싶지만 또 왕으로서 어떤 지금 압살롬을, 첫째 아들을 죽이고 도망친 그 압살롬을 데려올 명분이 없다는 걸 알고 이 압살롬의 귀환 계획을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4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면은 요압이 계획을 꾸미는데 어떤 계획을 꾸미냐면 드고아의 여인을 한 명 데려옵니다. 근데 이 여인이 다윗 왕 앞에서 연극을 하게 됩니다. 어떤 연극을 하게 되면은 자기가 이제 과부로서 아들이 둘이 있다. 근데 자기 아들 두 명이 서로 싸우다가 아들 한 명이 또 아들 한 명을 이제 아들 둘이 싸우다가 한 명이 죽게 된 거예요. 그만. 그런데 마을 사람들이 그 살아있는 아들을 살인자라고 해서 그 아들마저도 이제 해치려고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에게는 이제 이 마지막 남은 아들 한 명마저 잃을 수는 없습니다. 제발 이 아들을 살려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서는 12에서 17절 말씀에서 드고아 여인이 이 다윗에게 말을 합니다. 직설을 하기를 다윗 왕 당신은 백성들한테는 피해 복수를 하지 말라고 하면서 정작 자기 아들 압살롬을 용서하지 않는 그런 다윗의 모순된 행동을 이제 지적하게 되죠. 그래서 18에서 20절 말씀을 보면 사실은 이 모든 게 뒤에서 요압이 꾸민 일이라는 걸 알게 되죠. 겉으로는 다윗과 압살롬 사이를 이제 화해하려고 화목하게 하려고 하는 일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거는 요압이 다윗을 위해서 한 일이 아니라 차기 정권에서 권력을 확보하기 위해서 꾸민 일이라는 거죠. 속셈이라는 거죠. 즉 요압이 볼 때는 압살롬이 다윗의 아들들 중에서 차기 권력자로서 가장 유력하고 능력 있는 자라는 걸 알아차렸던 거죠. 외모, 지혜, 또 리더십 이런 모든 부분에서 어느 것 하나 빠지는 게 없는 게 바로 압살롬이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 말씀 보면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보고 이제 기도해야 될 제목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일단 다윗은 아버지로서 압살롬을 사랑합니다. 예, 그를 용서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하지만 동시에 정의를 실현해야 할 통치자로서 매사에 공평하고 지혜롭던 다윗이 이 자식의 문제 앞에서는 인정에 이끌리고 사리를 잘 분별하지 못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암논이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겁탈했을 때도 사실 제대로 첫째 아들 암논을 징계했어야 되는데 그냥 대충 넘어간 거예요.
그리고는 사실 이 사달이 난 거죠. 아들끼리 죽고 죽인 사건이 터진 겁니다. 예. 또 셋째 아들 압살롬이 돌아왔을 때도 첫째 형 암논을 죽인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징계를 했어야 되는데 이것도 그냥 또 그냥 구렁이 담 넘어가듯이 넘어간 거예요. 암논과 압살롬의 문제는 단순히 둘이 싸우다 하나가 하나를 실수로 죽인 게 아닙니다. 예. 과실치사가 아니에요. 압살롬이 수년간 암논을 죽이려고 모의했고 또 자기 종들을 시켜가지고 계획적으로 실행한 살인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왕으로서 정의와 공평으로 나라를 잘 다스리려고 했지만 사실 아버지로서는 좋은 점수를 받기가 힘든 사람이었습니다. 예. 우리가 믿는 하나님 아버지는 공의와 사랑, 그 어느 것 하나도 놓치지 않고 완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래서 공의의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이것을 심판하셔야 돼요. 그냥 못 본 채 넘어갈 수가 없다는 거죠. 예. 자, 그리고 사랑, 하나님은 동시에 어떤 하나님입니까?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사랑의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어떻게 하시길 원하세요? 용서하시길 원하신다는 거죠. 하지만 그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 그 두 가지를 완전히 충족시키기는 어려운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지혜가 어디서 나타났습니까? 바로 십자가에서 드러나죠. 바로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만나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에 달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심판의 요구를 완전히 채움과 동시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하나님의 용서를 증명해 주셨습니다. 이루어 주셨습니다. 우리 인간은 공의와 사랑 어느 하나에 치우치기가 쉽습니다. 다윗 왕조차도 그 부분에서 실패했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분의 공의를 완전히 이루심과 동시에 그분의 사랑도 완벽하게 십자가를 통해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공의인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 그 자체이신 분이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공의와 사랑으로 살아가게 도와 주시옵소서. 인간의 인정과 이해관계에 따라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어 주셔서, 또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어 주셔서 공의와 사랑이 만나는 그 복음의 능력, 복음의 지혜로 살아가는 그런 온전한 그리스도인 되게 우리를 다스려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